안녕하세요, 홍틀란타 구독자 여러분, 조지아부동산 전문인 에릭 홍입니다. 오늘은 잔스크릭에 위치한 아주 좋은 단지 벨모어 파크에 와 있는데요. 오늘 제 listing을 함께 소개하고자 제 파트너인 명주 씨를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에릭홍 부동산 에이전트 우명주입니다.
네, 명주 씨, 오늘 우리 listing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왔는데요.
네. 네, 맞습니다.
이 집 같은 경우에는 어떤 집인가요?
이 집은 존스크릭에 위치한 지금 3층짜리 싱글 하우스인데요. 가격은 135만 불에 listing되어 있고요. 방은 5개, 화장실 5개입니다.
와, 잔스크릭에 이런 집이 있다니.
정말 보기 힘든 죠?
네, 맞습니다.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어떻게 될까요?
여기는 총 4,100 square feet고요.
네.
HOA는 매달 325불입니다.
325불이면은 좀 높은 편인데 어떤 게 혜택이 있을까요?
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
네.
일단 여기는 게이트 단지로 클럽하우스부터 수영장, 테니스장까지 정말 복합적인 다양한 게 다 있는 단지입니다.
여기 이제 조경 같은 것만 봐도 와, 상당히 비용이 많이 들 것 같은데 325불에 이게 다 포함되어 있다니
네. 잔디 관리까지 모두 포함입니다.
너무 좋습니다.
네.
이 집은 안에가 밖에만큼 더 아름다운 집인데요. 한번 오늘 명주 씨와 함께 시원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 네, 집 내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가장 먼저 들어오자마자 눈에 띄는 게 이제 하이 실링인데요.
네네. 일반 집보다 층고가 훨씬 높으니까 훨씬 시원하고 개방감이 엄청나네요.
기본 문도 이렇게 색깔이 참 고급스럽게 잘 페인트가 되어 있고 도어도 높아가지고 상당히 좀 입구가 훤칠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네.
현관에서 이제 office area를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오피스 공간이 페인트가 되는 게 가장 먼저 눈에 띄는데요.
네네. 점잖은 느낌이 나네요.
맞습니다.
그리고 이제 빌트인이 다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하기도 매우 용이할 것 같아요.
네. 네. 여기 주인분께서는 이렇게 특별하게 원래 이 builder 자체에서 제공하는 부분이 아니라 이렇게 직접 빌트인을 만들어 가지고 오피스 부분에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많이 된 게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. 네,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
네네.
주방이 상당히 넓고 많은 주부들이 꿈에 원해야 하는, 맞습니다.
네. 원해하는, 꿈꾸는 주방이네요, 정말. <laughs>
여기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와인 셀러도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제 빌트인이 되어 있고요.
네. 너무 좋아하시겠는데요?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.
네, 기본적으로 더블 오븐하고 벤트 벌써 이렇게 나와 있고요. microwave가 밑에 있는 게 눈에 띄고 좋네요.
네네.
캐비넷들은 다 이렇게 soft close 캐비넷으로 되어 있어서 럭셔리의 좀 끝판왕인 부분 중에 하나고요.
Soft close로. 네.
싱크도 이렇게 큰 사이즈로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어서 상당히 크고 편리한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또 한 가지 또 눈에 띄는 게 있으실까요?
네. 캐비넷도 이렇게 글라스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세련됨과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여기서 또 이제 주인분께서 포인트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신 부분이 눈에 상당히 많이 띄는 것 같습니다.
네.
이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dining area로 이어지는데요.
Dining area 같은 경우에는 주인분께서 shutter window도 포인트를 줘가지고 고급스럽게 부착을 하셨던 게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.
네.
이쪽에다가 이제 dining table을 놓고 이렇게 가족들이 식사를 나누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
네.
이렇게 바로 뒤로 나가실 수 있는 문도 있습니다.
네네.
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이제 거실 공간.
아, 층고가 정말 엄청나네요.
맞습니다. 요새 가장 또 다시 인기가 많아지는 floor plan 중에 하나인데요.
네.
그 이유가 이 거실 공간이 층고가 이제 뻥 뚫려 있는 이런 옵션이 상당히 요새는 찾기가 힘든 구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고 상당히 텅 트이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
네네. <laughs> 맞아요.
TV를 부착하실 수 있게끔 미리 pre-wire이 다 되어 있고요. 여기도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선반도 업그레이드가 다 되어 있습니다.
그리고 스피커도 다 들어가 있네요.
맞습니다. 이렇게 미리 pre-wire가 되어서 TV를 부착하시고 나서 스피커랑 연동을 하실 수 있게끔 미리 설치가 되어 있는 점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.
너무 좋네요.
네, 어느 분들은 fireplace가 꼭 must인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. Fireplace도 stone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게 표현되어 있습니다. 위에도 창문이 있어가지고 햇빛도 진짜 많이 잘 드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.
네네. 되게 알찬 거실인 것 같아요. 뭔가 TV setup하기도 좋으면서 이렇게 벽난로도 있고 채광감도 잘 들어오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
네.
네, 1층을 마무리하자면은 여기 또 이 공간을 빠뜨릴 수가 없는데요.
네.
차고와 이어지는 공간으로 이렇게 mudroom도 벌써 다 캐비넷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
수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네네.
아이들 학교 갔다 와서 바로 가방도 이렇게 걸을 수 있게끔 미리 센스 있게 만들어져 있네요.
<laughs> 네네. 네.
1층에 또 한 가지가 작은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. 1층에 게스트 방이 있는 게 상당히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.
방이 좀 붙어 있으면 프라이버시가 없어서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는데 이렇게 1층 같이 guest room으로 쓸 수 있는 방이 있으니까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하겠네요.
네, 맞습니다. 거실하고 조금 분리되어 있어가지고 좀 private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.
네.
이쪽으로 가보시면은 full bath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주인분의 센스가 좀 돋보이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싱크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렇게 glass, frameless로도 업그레이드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글라스로 다 너무 고급스러워요.
네, 여기 floor도 다 타일하고 벽도 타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.
오. 네.
네, 이렇게 1층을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. 이 집에는 1층뿐만이 아니라 위층부터 더 좋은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함께 명주 씨랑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 집 같은 경우에는 계단이 중심에 위치해 있어서 이렇게 landing도 있고 꺾여지게 올라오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네.
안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
채광이 정말 엄청 잘 들어오네요.
네, 이 럭셔리의 집에 자랑할 만한 안방인 것 같습니다.
네.
네,
채광이 엄청 잘 들어오네요. 창문이 많아서 이런 식으로 셔터 윈도우로 되어 있어서 훨씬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네, 네,
그리고 이제 크라운 몰딩으로 되어 있는 부분도 좀 눈에 띄고요. 그리고 조명이 일단 엄청 눈길이 먼저 딱 가네요.
와, 네, 네, 주인분의 이제 센스가 좀 돋보이는 그런 조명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네.
안방 화장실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closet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Closet 같은 경우에는 미리 built-in custom cabinet으로 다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습니다.
네.
이 closet 같은 경우에는 his and hers로 남편분하고 아내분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어서 상당히 좋은데요. 아무래도 이 두 공간도 다 이제 아내분이 많이 대부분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, 네, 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아내의 옷이 더 많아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이렇게 각각 양방향으로 따로 쓸 수 있으니까 옷 정리하기도 쉽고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네.
안방 화장실을 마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방 화장실은 기본적으로 플로어이 다 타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
네, 1층 화장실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업그레이드를 다 해놓으셨네요.
네, 싱크대부터 quartz countertop으로 되어 있고 tub과 샤워 부스 combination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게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, 한 가지가 또 이제 frameless라서 상당히 이제 럭셔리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
럭셔리하게, 네. 네.
네, 그러면 이제 다음 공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세탁실을 한번 보실까요?
네, walk-in laundry room으로 참 고급스럽네요.
네. 오, 일단 싱크가 있어서 빨래하실 때 너무 용이하실 것 같아요.
네, 요새 많은 분들이 이제 싱크대를 꼭 머스트로 하는데 최근 들어서 싱크대가 있는 집들이 있는데 또 없는 집들 때문에 속상해하신 분들, 이 집은 싱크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그리고 여기 이제 이렇게 삼성 세탁기가 있는데 집주인분이 지금 리스팅을 하시면서 이 세탁기도 포함을 하셨기 때문에 그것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다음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도 이제 작은 방인데요. 크기가 상당히 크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셔터 윈도우가 있어가지고 고급스러움을 좀 자랑하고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 집의 작은 방들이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방마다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게스트들이나 자녀분들이 이용하기가 상당히 수월하고 편리할 것 같습니다.
네, 네. 네, 방마다 화장실이 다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?
네. 그리고 일반적인 built-in closet이 아니라 이렇게 화장실 안에 이렇게 walk-in closet이 따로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
Walk-in closet까지. 네. 네, 네.
다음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
여기는 이렇게 포인트 벽지가 다 되어 있네요.
맞습니다.
네, 네.
여기가 좀 주인분께서 이 방만은 좀 포인트를 좀 많이 살리신 것 같습니다.
힘을 많이 주신 것 같아요.
네, 조명부터 이제 위 천장의 벽지 같은 부분도 센스 있게 업그레이드 하셨고요.
<laughs> 네. 네.
요새는 또 벽지를 붙이는 게 오히려 더 포인트 살리고 더 고급스럽게 보일 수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네. 네. 네, 맞습니다.
방 바로 옆쪽에 화장실이 위치해 있는데요. 여기 또한 1층과 안방 화장실처럼 타일로 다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매우 고급스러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. quartz countertop으로 되어 있어서도 훨씬 더 세련됨을 더하는 것 같고요. 공간감도 조금 있어서 훨씬 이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
한 가지 눈에 띄는 부분들이 방 외에는 모든 flooring이 다 engineer hardwood로 완비가 되어 있다는 점인데요. 이렇게 이 방과 방 사이에 이런 공간들도 잘만 이제 디자인 하시면은 이 공간도 잘 활용하실 수 있게끔 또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점 좋은 것 같습니다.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1층과 2층을 잘 소개해 드렸습니다. 1, 2층도 너무 훌륭하지만은 이 집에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.
아직 남은 게 있죠.
네, 여기는 3층까지도 있기 때문에 위층을 한번 보시고 깜짝 놀라실 준비 <laughs> 되셨나요?
<laughs>
한번 올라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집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부분, 이 3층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와, 이게 뭔가요, 명주 씨?
엄청난데요. <laughs> 정말 골프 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꿈꿔오는 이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진짜 이 주인분께서 집을 꼭 구매를 하시고 싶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스크린 골프장을 만드는 거였는데요.
<laughs> 네, 네.
이제 사모님의 허락하에 이렇게 꿈에 그리시던 이제 골프 이제 시뮬레이터를 설치를 하셨습니다.
<laughs> 네. 네, 네.
너무나 손님분께서 애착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집과 함께 포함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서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. 골프 시뮬레이터 외에 이 3층 같은 경우에는 더 추가 공간들이 있어서 함께 살펴보시죠.
네. 비밀의 공간 같은데요.
네, 비밀의 공간.
<laughs>
여기는 손님분께서 영화관 같이 이용을 하셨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가족들이 이렇게 소파나 이런 것들을 설치를 해서 이렇게 영화를 온 가족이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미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
아, 네네. 스피커도 다 이미 커스텀으로 설치를 해놓으셔서 정말 영화관으로 사용하기 정말 좋겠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.
와, 이렇게 3층은 엔터테인먼트의 끝판왕인 이런 부분들 진짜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정말 집에서 뭔가 영화도 보고 골프도 치고 다 할 수 있는 정말 만능 같은 집이네요.
여기에는 또 한 가지 이 미디어 룸 외에 여기 추가적으로 이제 집주인분께서 공사하신 부분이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추가적인 스토리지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
근데 정말 스토리지 공간이라고도 잘 모르겠게 정말 방일 정도로 업그레이드를 다 잘 해놓으셨네요.
아, 맞습니다. 네, 여기 창문이 있어가지고 방으로도 진짜 너무 딱 적합한 <laughs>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
네, 아니면 아이 놀이방이나 오피스룸으로도 사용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을 사이즈가 방이네요.
네, 이 3층도 층고를 더 높이셔가지고 3층까지도 또 개방감이 있게끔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.
네네. 아,
2층 구조에서는 3층을 추가하실 수 있거나 아니면 지하실을 추가하실 수 있거든요.
네. 네.
저는 개인적으로 지하실보다는 이렇게 3층 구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여기는 3층 화장실인데요. 3층에 화장실도 당연히 이용을 하셔야 될 텐데 3층에 없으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작은 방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여기도 똑같이 countertop과 이 바닥이 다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더해지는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마지막으로 차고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차고 같은 경우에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어떤 부분인가요?
에폭시가 깔려 있네요.
진짜 많은 분들이 요새는 새 집을 이사하시고 나서 필수로 많이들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.
<laughs> 맞습니다.
청소하시기도 더 편하고 오랫동안 이 좋은 공간을 유지를 잘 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. 이렇게 에폭시가 되어 있다는 점 상당히 좋고, 이렇게 캐비넷도 이렇게 많이 수납하실 공간을 미리 만들어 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잘 이용하실 수 있게끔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보통 garage에 좀 뭔가 이것저것 다 정리를 해놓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서랍이 완벽하게 되어 있으니까 훨씬 더 정리하기도 좋고 깔끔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네, 이렇게 집 전체를 안과 밖을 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
네.
오늘 보시는 이 집 어떠셨나요, 명주씨?
정말 근래에 본 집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집인 것 같습니다.
네, 여기 이 잔스크릭에서 벨모어 파크라고 하면은 알아주는 학군과 이런 것들이 눈에 띄는데요.
네. 네.
학군도 이제 초중고가 다 뛰어나고 노스뷰 학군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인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
네.
네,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게이트인 게 또 다시 리마인드를 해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이고, 가드가 있기 때문에 안전한 거에 되게 포인트를 많이 주는 그런 단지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네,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저희 리스팅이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홍틀란타 구독자들에게 가장 먼저 선보이는 매물 중에 하나이고요.
네. 네.
항상 앞으로도 저희 리스팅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분들께 가장 먼저 알려드릴 수 있게 저희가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한번 마무리 멘트 같이 해볼까요?
네.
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!